Makes you wonder.
찍을 영상은 무엇이냐? 저번에 어, 지난번 영상에 준님을 제가 잡았으니까, 자, 오늘은 어, 이 뽀티비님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뽀티비님도 어, 용구에 어, 좀 인기가 많으신 분인데 오늘은 뽀티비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저를 알아보시는 분들도 과연 있는지 한번 채팅으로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하하면 과연, 자, 오, 절 알아보시는 분도 있네요. 자, 먼저 일단 유바는 뭐죠? 일단은 해보도록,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뽀티비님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뽀티비님 한방 거시다 버렸네요. 네, 뽀티비님도 음, 다음에는 어, 라정님, 석수님 어, 이렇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 알아보신 분들도 있어서 좋네요, 기분이. 영상 삭제하시면 이건 뭔 소리죠? 자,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